도나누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또 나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규리 교수가 옆에 있으니까 제가 말빨이 잘 받습니다.
아하, 여러분 오늘은 약속을 하지 않았는데 약속이긴 한 듯 박사님하고 저하고 옷이 깔맞춤이 됐어요.
<laughs>
제가 좀 추워서 핑크색 가디건을 꺼내 입었더니 오, 박사님도 오늘 핑크색을 핑크색이 이처럼 잘 어울리는 도반을 봤습니까? 도인을 보셨습니까? 도반이라는 도인을 보셨습니까? 너무 잘 어울리시죠? 정말 잘 어울리세요.
이상하게 우리 둘은 아무 사이도 아니고 그냥 방송하는 사이인데 <laughs> 무슨 깔맞춤이니 뭐 이런 이런 게 돼갖고 뭐 어쨌든 간에 보기는 괜찮을 겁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박사님, 오늘은 우리가 지난주에는 돈에 대해서, 아이고, 머리카락이, 돈에 대해서, 이야, 돈, 돈이 독이 되고, 그, 베풀지 않고 들어왔는 만큼 나가지 않으면 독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은 또 이제 그래서, 어, 그와 관련된 돈이 아니라, 여러분들 들으면 좀 이상한, 식사하신 분은 좀 곤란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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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똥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우리가 먹은 만큼 배출을 시켜야지 또 이렇게 건강한 몸을 유지하듯이 인생에서도 버림의 미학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laughs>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버릴 줄 알아야 한다.
네.
또는 벗을 줄 알아야 한다.
벗을 줄 알아요.
아, 뭐, 뭐, 갑자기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네, 벗을 줄, 네.
<laughs> 그, 저, 벗는다라는 표현이 옷을 벗는다. 벗는다 그러면 대부분 옷을 생각하는데, 그물을 벗어 던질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아, 그물을, 음,
예, 예. 그리고 그것도 내가 만든 그물.
음,
그리고 내가 욕심으로 해가지고 자꾸 끌어당기기만 하게 되면은, 그게 결국 독이 되거든요.
네. 아, 나를 울고 메고 있는 동아줄 뭐 이런 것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그 동아줄을, 내가 만든 동아줄을 버릴 줄 알아야 하고, 밥을 먹으면은 먹은 만큼 버려내는 게 우리가 똥을 누거든요.
네. 아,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똥 이야기가 이제 나왔다고 하는데, 자, 이게 여러분 정말 그 저 똥 잘 못 싸는 사람 그 고충 잘 모르죠.
<laughs> 예, 예, 예. 변비 있는 사람.
힘듭니다. 변비.
오직하면 변비약이 그, 저 뭐냐.
예, 그러니까,
<laughs> 우리 질병의 삼 대 질병 중에 하나라고. <laughs> 변비가.
그러니까요. 그 이게 이제 먹으면 먹은 만큼 싸내야 되는데, 이게 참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합시다.
네. 네. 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좀 어벙한 사람 보고 이야기할 때 똥오줌 못 가린다 그러죠.
아, 그렇죠.
네.
그, 그렇죠. 앞으로 행, 뭐, 어떠한 처세를 함에 있어서 좀 갈팡질팡 하는 사람 보고 똥오줌 못 가린다 그러죠.
어, 음. 그래서 똥과 오줌은 들어오는 게 다르고 나가는 자체를 이름을 달리합니다.
네. 네. 아, 들어오는 게 다르고 나가는 게 다르다고요?
예, 예. 음식의 찌꺼기는 똥이고 호흡의 찌꺼기가 오줌입니다.
네. 아, 우리는 물의 찌꺼기라고 생각하는데 호흡에, 호흡의 찌꺼기.
착각이죠. 그렇죠.
아, 호흡의 찌꺼기가 소변이라고요?
그래, 이게 지금 우리가 잘못 이 사람이 이해하고 있는 게 호흡에는 찌꺼기가 없는 줄 알고 뭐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배출을 한다 이런 식으로만 이 생리학적 생각으로만 호흡을 하다 보니까 호흡의 찌꺼기를 없는 걸로 아는데요.
네. 음, 네. 예.
호흡의 찌꺼기가 오줌이라 그러면 사람들은 무슨 소리 하나 하고 이해를 잘 못합니다.
그 이해가 안 돼요, 저도.
자, 재밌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예.
음. 우리 인체를 움직이는 에너지, 에너지, 저 에너지의 총칭을 우리가 정이라 그러잖아요.
네. 정, 예.
정자란 말이에요.
네, 네.
쌀미자에다가 풀을 청자입니다.
네.
쌀미자라 하면 우리가 이제 밥이라 그러고요.
예.
풀을 청자는 호흡을 뜻하는 거거든요. 이걸 두 개를 합하면 쌀미변에 풀을 청이 닿으면 정력할 때 그 정자가 됩니다.
음, 음,
그럼 이게 뭐냐면은 음식에 들어오고 호흡으로 들어오고 이 두 개가 합해져 가지고 우리 몸을 움직이는 에너지가 된다는 소리거든요.
어,
그 에너지의 총칭을 우리 이름 붙이기를 단이라고 합니다.
단.
아랫배 하단전, 단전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죠.
음, 에너지가 모, 모여져서 그 총칭을 단이라고 그런다, 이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단의 에너지가 아랫배에 딱 모여있으면 이게 힘이 돼가지고 몸 전체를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가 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아랫배 힘을 주고 뭐 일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렇죠.
그죠?
자, 아랫배 힘주고 숨 한번 들이쉬고, 어.
네. 네, 아랫배 힘주고, 어, 그렇게.
그 이야기하는 게 이제 소위 말하는 인체 에너지, 정을 에너지를 모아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음식의 찌꺼기는 딱 보면 간단해요.
아, 그렇구나.
입이라고 하는 출입구, 항문이라고 하는 배출구, 요 두 개를 갖다가 막 통과하면서 음식에 필요한 것만 끄집어내 가지고 에너지를 아랫배 딱 모으거든요.
네, 예, 네, 음, 어,
그리고요, 들이쉬는 호흡도 우리 배로 들이쉬는 것 같은데 엄밀하게 따지면 몸 전체로 합니다.
네.
이렇게.
몸 전체로.
예, 온 피부 전체로 숨을 들이쉬어 가지고요. 그걸 다 끌고 모아 가지고 정리를 다 하고, 신장이라고 하는 허리 에너지 여기에 딱 가가지고 불필요한 건 호흡을 해가지고 음식과 합해져 가지고 딱 모으고 나면 불필요한 것들은 쫙 빠져버리거든요.
음, 아, 온몸으로 호흡한다는 거는 제가 이해가 돼요.
예, 그죠?
저번에 영화에 봤을 때 사람을 죽일 때 보니까 몸, 목만 놔두고 몸을 땅에 다 묻으면 이 사람이 코로는 숨을 쉬지만 피부로 숨을 못 쉬어서 이렇게 독이 올라가 죽어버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숨 못 쉬어. 그렇죠. 음, 그럼요. 그게 피부 전체도 항상 이 우리가 이 사람 몸을 보면은 지금 우리 눈으로 바라보는 건 뭐 얼굴, 어깨, 가슴 막 이렇게 몸의 형태가 보이는데, 이게 한 단계만 딱 안에 들어가 가지고 이제 아우라 형태로 몸을 보게 되면은 몸 전체의 에너지 형태가 어떤 하나의 거푸집이 보입니다.
어, 네, 네, 아우라로
이렇게.
집이 보여요.
빛의 거푸집이 밖에 돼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아,
사십오 센티미터 가량으로 빛의 거푸집이 딱 돼 있고, 이게 밀도를 점점 달리 해가지고 몸으로 가까이 갈수록 진하게 보이고 몸으로 벌어지게 되면 좀 옅게 보입니다.
네. 어,
그래, 거푸집이 어떤 형태 하나 딱 각이 져 있는 게 아니고 쫙 이 허공으로 흐트러지거든요.
네.
그럼 뭡니까 이게? 우리 인체는 허공하고 하고 계속 연결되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아, 우리 인체가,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허공이 나를 이루고 있는 것이지 내가 허공을 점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음,
그 대부분 우리가 물질 위주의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은 내라고 하는 것은 피부를 경계를 해가지고 허공을 점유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이 허공하고 내하고 이 사이는 빛의 스펙트럼이 점점 밀도로 달리고 계속 연결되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을 피부로 받아들여서 호흡과 통해서 배출이 되는 게 소변이다.
어, 그렇죠. 오줌.
오줌 말고 소변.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소변으로 배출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똥오줌 못 가린다는 것은 어느 게 찌꺼기인 줄 네가 모른다 이 소리예요.
네네. 그렇구나.
예, 우리 똥오줌을 가릴 줄 알아야 되는 게, 아, 음식의 찌꺼기는 똥이고 호흡의 찌꺼기는 오줌이구나.
네. 아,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나이가 이제 고령화 될수록 호흡이 가빠지고 또 이제
음, 음, 그럴수록 똥오줌을 잘 않다.
이뇨작용이 또 원활하지가 않고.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그런 이치군요.
그, 아, 그럼요. 그래서 이제 이 똥오줌을 가릴 줄 알게 되면은 결국은 뭐냐? 내가 들어온 만큼 버린다는 뜻이거든.
들어온 만큼 버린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버린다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거냐.
네. 네.
이 재밌게요.
그럼 박사님, 버린다는 건 둘째치고 똥 오줌 못 가린다는 것은 그럼 뭐예요?
음, 음,
이게 똥인지 오줌인지 아니 소변인지 대변 그, 그 소변인지 대변인지 모른다는 말이에요?
음.
이게 섞여서 나온다는 말이에요?
하늘과 땅을 모른다는 소리예요.
아, 호흡은 하늘이고,
호흡은 하늘 기운이고 음식은 땅의 기운이거든.
아, 천지를 모른다는 것과 같은 뜻이네.
천지를 모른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천지를 모르기 때문에 똥오줌 못 가린다.
아, 그래.
아, 그래서 좀 바보 천치를 통한, 통상하는 말인데, 근데 좀 똑똑한 사람은 무엇이 하늘이고 무엇이 땅인지 안다 이 소리거든.
아, 그래. 그걸, 그래. 아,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똥오줌을 가릴 줄 알아야 한다. 그 똥오줌을 가린다는 것은 결국 들어온 만큼 보낼 줄 알아야 한다.
예. 아, 그래. 그것도 맞아요.
버려야 한다.
예. 뭐든지 들어온 만큼 내보내야 또 새로운 게 들어오는데 그걸 차고 있으니까 독이 되고 나를 찌르고 돈도 그렇고 모든 음식물도 그렇고 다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아, 그럼요. 음. 똑같아요. 자, 이거 종이컵이죠. 이 안에 지금 뭐 들었어요?
예. 물. <laughs> 예.
물이죠. 근데 이 물이 차 있으면 다른 거 안에 집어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그럼 물을 비워야죠.
비우면,
비우면은 이 종이컵의 용도는 뭡니까? 비어있는 허공이죠.
이 용도는 비어있는 허공의 용도이기 때문에 비워내고 나면 뭐든 채울 수 있어요. 커피를 채우든 술을 채우든 국을 채우든 국수를 채우든 비우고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채운다는 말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비울 줄 알아야 한다.
비워야지 또 새로운 것도 들어오고 또 더 원하는 것도 들어올 수 있다.
아, 그럼요. 원하는 걸 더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우리 재밌는 거 한번 봅시다.
아, 아, 그게 자연의 이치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를 내놓지는 못하면서 또 새로운 걸 막 원하니까 안 되는 거야.
너무, 아, 그럼
들어올 자리가 없어서.
꽉 쥐고 있으니까.
네.
꽉 쥐고 있으면 다른 거 안 들어와요.
안 들어, 아, 그 이치구나.
예, 예.
근데 알면 우리가 모르는 것 같아요.
그 삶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합시다.
지식, 지식으로는 아는데, 예, 행동으로는.
음. 인도네시아에서 원숭이 잡는 방법 들어봤어요?
아니요, 그, 빠,
인도네시아에서 원숭이 잡을 때요, 나무 구멍에다가 안에다가 바나나를 넣어놔요.
네. 나무 구멍에. 어, 그러면 오겠, 오겠네요.
어. 그럼 원숭이가 와서 바나나를 잡잖아요.
예.
근데 이 바나나를 손으로 볼씬 치면은 이 주먹에 안 빠져요.
아, 구멍 안에 바나나를 넣었으니까, 맞아.
넣어놓고 쥐고 나면 안 빠지고 놓으면 손은 빠지잖아요.
지고, 네, 그렇죠.
근데 이 원숭이를 잡으러 갈 때 사람이 잡으러 가도 요 자식이 이 바나나를 쥐고 놓을 생각을 안 하고 잡혀요.
네. 그래. 그렇네.
버릴 줄 모르니까.
맞아요. 버릴지 모르니까.
어, 이것만 놓으면 자기는 도망갈 수 있잖아, 나무로.
우리 인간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인간이랑 원숭이랑 똑같아요.
아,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놓을 줄 알고 버릴 줄 알고 하게 되면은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몸이라고 하는 것도요, 우리가 이거 탁 내버리고 똥과 오줌을 착 버리고 나면은요, 호흡은 더 깊어지고 음식은 많이 들어옵니다.
네.
그죠? 그래서 많이 가지고 꽉 차 있을수록 변비 생기고, 어, 방광 차고 더 안 좋기 때문에 하여튼 버릴 줄 알아요.
네.
몸을 통해서 버릴 줄 알게 되면은 결국 우리가 몸이라고 하는 음의 기운으로 뭉쳤기 때문에 어떻게든 바깥으로부터 끌어당기려고 그래요.
네.
돈도 끌어당기려고 그러고 음식도 끌어당기려고 그러고 남자랑 여자를 여자랑 남자를 이성을 끌어당기려고 자꾸 끌어당기려고 이렇게 자꾸 앉아있는데, 끌어당기면 반드시 내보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게 이 남녀 간의 관계도 똑같아요.
아니, 남녀는 그러면, 박사님, 내 거 됐으면, 내 보내면 안 되죠.
어, 이 끌어당기가 내 끝에 있죠? 내 끝에서 안 놀라 그러거든.
그러면 헤어지고 또 새로운 거 받아들여?
원래 우리 속성은 그래요.
아,
원래 남녀 간의 속성은 어, 하나가 지루해지면 다시 자꾸 순환하고 돌려가게 돼 있거든.
네.
그 중에 하나 선택하고 내 거 만들었으면 때 되면 또 버려요, 이렇게.
아,
근데 이제 이게 우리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인간이 창조한 게, 그러니까 일체일부하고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요, 다처다부였어요.
윤리도덕, 네. 윤리도덕으로 문제가 되니까, 예. 아, 다 쳐다보.
아무 남자든 아무 여자든 만나게 되면 서로 만나서 정분 쌓고 또 흐트러졌다가 만나 흐트러졌다가, 이게 우리 옛날 사람들이었는데, 이게 인간의 이제 창조와 질서를 유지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딱 만들었거든요.
음, 질서, 그래. 질서 때문에. 아,
근데 뭐 그 지금 제가 그렇다고 아무 남자 아무 여자 만나라 하다가 내가 찍혀가지고 저런 못된 새끼 얘기 들어갔다니까 그 얘기는 하지 않는데, 원래 속성은 그랬어요.
네. 원래 인간의 기본 원칙이 속성이 그랬는데,
예. 예. 그래서 모든 여자는 여우고 모든 남자는 늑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떤 남자든지 여우를 쳐다보고 다 쫓아가려고 그러고, 그 어떤 여우든지 전부 다 이제 화장하고 분해하고 다 끌어당겨가지고 그 중에 좋은 걸 선택하는 거죠.
음, 음,
막 이런 본질과 좀 어긋난 문제인데, 어쨌든 간에 자, 버릴 때는 버릴 줄 알아야 되고, 어, 모을 때 모은 만큼 버려라.
네.
숨도 들이쉰 숨만큼 내쉬고 내쉰 만큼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 그거는 이제 알겠는데요.
음.
실천하려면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자, 그래서 이게
와, 버리는 게 어려워요.
자기 자신의 내면의 에너지 생각을 내한테 꼭 필요한 건 뭐냐, 이걸 한번 숙고를 해봐야 됩니다.
네. 음.
내한테 꼭 필요한 게 뭐냐. 지난번에 내가 한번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다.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건 모든 게 공짜다.
아, 필요한 거 뭐든지 공짜다.
자, 햇볕 공짜죠.
네. 공짜네요.
공기
공짜네.
공짜지. 햇볕과 공기 이 두 개에서 뭐 살아가잖아. 그래서 그 필요한 게 이제 음식이기 때문에.
아니, 음식이 있, 음식이 있어 생명, 예.
그래서 이 음식도 말이죠.
음식.
이 인간이라고 하는 거는 미래에 대한 대비하는 이 속성이 있어가지고 굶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저장하는 이 속성 때문에 내가 버릴 줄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그래, 맞아요.
예. 자, 어, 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생, 전생, 전전생에 걸쳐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어 죽었던 경험이 너무 많거든.
아, 우리 전생, 전생, 전생에서 굶어 죽었던 게 기억이.
음, 음. 우리가 죽음을 여러 가지, 지금 한 만 번 정도 죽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그 중에 한 팔천 번은 굶어 죽었거든. 먹을 게 없어서.
아, 무의식 속에, 우리 인간의 무의식 속에 내면에 굶어 죽은 그게 많아서 저장을 하려고 한다.
음. 그러니까 음식은 무조건 좀 저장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
이 저장의 기술이요. 참 웃기는 게 몸에도 그대로 들어있어 가지고 우리 똥 빼 나온 사람 있지.
네, 네,
여기 지방을 저장한 겁니다.
아, 네네, 예.
굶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얼마나 내가 많이 굶어 죽었으면은 그 지금은 뭐 살 뺀다고 해가지고 막 안 먹고 그러는데 이게 얼마나 복받은 삶인지 몰라요, 사람들이. 아주 우리 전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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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많이 굶어 죽으니까 굶어 죽지 않기 위한 대비를 하기 위해 가지고 몸에다가 지방을 저장을 해 놓는다고. 몇 분 굶더라도 이, 이 안에 저장된 지방 가지고 살아나기로 하고, 그러다 보면 생활 자체가 지금 이제 먹이 활동이라는 게 돈 활동이잖아요.
지방을 저장. 네, 네네, 돈의 활동.
그래서 내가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는 어쨌든 돈으로도 많이 모아놓고 저장을 해야 되거든. 그 우리 욕심이 끝이 없다라고, 돈 욕심이 끝이 없다라고 하는 게 하염없이 저장을 하는 거야. 돈은 하염없이 내가 굶어 죽지 않을 만큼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장을 해요.
음,
이것 때문에 그 욕심이 자기를 때립니다. 그래서 버릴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최고로 그저 잘 사는 사람이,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최고로 잘 사는 사람이거든.
음,
이 정도면 됐다라고 딱 만족의 수준을 끊는 사람. 그럼 어느 정도 해가지고 버려야 되느냐. 자기 자신의 숙고를 통해 가지고 이 정도가 되면은 이제 굶어 죽지 않고 내 삶의 본질적인 뭐 가치를 찾아서 살겠다라고 하면은 나머지는 버려집니다. 그리고 버리려고 욕심을 안 냅니다, 이게.
음.
그래서 버리기 어렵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내면의 프로그램이 얼마나 강력하게, 나는 한때 굶어 죽고 잡아먹혀 봤으니까 굶어 죽지 않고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내가 갖고 있어야 한다는 이게 꽉 쥐고 있어요.
근데 그거, 그걸 알아차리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못 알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이야기해 주는 거 아니야, 지금.
음,
그래서 자, 이 정도 되면 내가 먹고 산다. 그리고요,
박사님 앞으로 좀 와서 이제 하세요.
어, <laughs> 현대인들은 특히 남한 쪽에 사는 사람들은 절대 자기가 몸만 움직일 수 있으면 굶어 죽지 않아요.
네.
이게 참, 음,
근데 인간이, 인간이 이제 돈이 자본주의 사회가 되면 문화를 즐기잖아요.
음, 음.
문화. 문화를 즐기려면 먹고 마시고 자고가 뿐만이 아니고 그 이제 문화를 즐겨야 되잖아요. 뭐 영화도 보고 우리 눈을 즐겁게 해야 되잖아.
그게요, 어, 이 사람들이 즐거움의 원천을 몸의 만족도를 즐거움이라고 착각들을 하고 있는데,
귀도 즐겁게 해야 되고 입도 즐겁게 해야 되고. 네. 음, 몸의 만족도. 음, 그렇죠.
그,
그런 그걸 만족을 시켜. 오,
그래서 제가 옛날에 한번 저, 저, 명상 쇠퇴 때 얘기했는데, 몸 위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몸의 만족과 몸의 즐거움을 위해서 인생을 산단 말이야.
네. 네.
그럼 몸이 뭘로 이루어져 있냐? 아까 내가 얘기했지, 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
밥으로, 예.
몸은 음식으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죠.
몸은 음식으로 이루어졌다.
어. 그래서 갖다가 밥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밥보라 그럽니다.
음, 네.
밥 중심으로, 먹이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게 이제 비읍 두 개가 음식이기 때문에 붙들어지는 게 바보라 그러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 몸 중심으로 살아가면 자꾸 몸의 만족을 원해요. 사람들이.
음,
몸의 만족을 원하는 이런 사람들 갖다가요. 제가 이건 제 말이라기보다도 저 영국의 신지학이라고 있어요.
네.
신지학이라 해서 이 사람들이 인간의 이 의식의 레벨에 일곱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해가지고, 근데 제일 낮은 급수, 그걸 body level이라 그럽니다.
음, 몸 위주.
몸 위주. 어, 몸 위주로 살아가는 게 body level이고요.
음,
제일 위에 일곱 마지막 단계는요, nirvanic level이라 그러거든요.
네.
니르바나라는 말 들어봤죠? 예, 예.
리드바나, 예.
해탈, 초월.
아, 해탈.
어, 그 밑에가 이제 에테르체, 뭐, 뭐, 이런 레벨을 쭉 만들어 놨는데, 제일 아래가 몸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거 바보라 그러고요.
음,
제일 위에 그 해탈과 초월이라고 하는 게 정신을 갖다가 성숙이 잘 올라가는 게 열반이라 그러거든요. 해탈이라 그런단 말이죠.
음.
그런 이 세상 살아감에 있어가지고 몸 중심의 즐거움을 내가 이걸 가지고 살아가느냐, 정신세계의 끝에 해탈을 위해 살아가느냐, 이걸 놓고 따지고 보면은 문화생활을 즐긴다, 뭐 눈의 즐거움, 귀의 즐거움, 코의 즐거움, 감각의 즐거움, 이걸 따지다 보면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몸 중심으로 살아가는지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그러잖아요. 이거는 몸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은 <clears throat> 짐승이라 그러죠.
그런데 박사, 박사님 말씀대로만 하시, 하면 니르바나 해탈의 경지로 가게 되면 <coughs> 모든 사람이 그렇게 했을 때 이 세상이 신선의 나라고 그냥 그래 물욕이 없이 사는데, 근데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몸 만족을 추구하면서 사니까 십 퍼센트가 좀 독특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동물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당연히.
바보들만의 세계에서는 정상인들이 이상하게 보이고 바보가 정상이 되는 것처럼 전부 다 몸 만족 위주로 살아가기 때문에 어쩔 수, 그러니까 도사님이나 이렇게 기학 박사님은 인정을 받고 우리가 이제 몸에 병이, 마음의 병이 생겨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이쪽 세계에 살면은 몸은 철저하게 동물성을 가집니다.
네네. 음, 그렇죠.
이 몸이라고 하는 동물은 사람과 동물의 이 차이점은 말이죠.
네.
이 몸 안에 영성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게 사람이고요.
네. 네.
영성 없이 몸 중심으로 살아가는 게 동물입니다. 이렇게.
음,
동물을 우리 옛날 말로 짐승이라 그랬고요. 이거 불가에서는 중생이라 그럽니다.
음,
중생이고 짐승의 옛말이고 몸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바보들을 일컫는 말이거든요. 그 중생 너머는 뭡니까? 부처가 되기 직전 보살이라 그러죠.
네.
그 부처는 뭐냐? 니르바, 니르바나계에 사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음,
그리고 우리 사회의 멘탈계에 사는 사람이죠.
네.
니르바나계에 사는 이 사람들이 제일 밑에 이제 바디계를 바라보고 이런 식으로 문화 중심, 감각 중심, 일단 즐거워야 되고. 근데 이게요. 감각 중심으로 가면 그 이게 즐거움이 시간이 얼마 가겠어요?
뭐, 짧게는 뭐 일주일, 길, 길게는 일주일, 일주일 안 가요?
응. 몇 초? 짧게는 몇 초? 유효기간.
아, 여기,
이게 또 하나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돈을 벌려고 목표를 했다.
네,
또는 공무원들이나 제복 입은 사람들이 승진을 목표로 했단 말이죠.
네,
진급을 목표로 했다. 그럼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딱 도달했을 때에 그 행복 지수, 행복 기간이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맥시멈 육 개월입니다.
네. 육 개월.
예. 그리고 돈을 버는 사람이 일억을 벌겠다고 목표를 해가지고 일억을 다 벌었을 때도 딱 벌고 난 다음에 이 만족하고 행복하다 하는 이 기간이 맥시멈 육 개월입니다.
네. 음. 심리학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음,
한 시간을 행복하려면 낮잠을 자라.
음, 음,
일주일이 행복하려면 어, 여행을 가라.
음, 음,
그리고 한 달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라.
음, 음,
일 년을 행복하려면 재산을 상속받아라.
음,
그리고 물욕조차도 일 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음. 오케이. 그거 좋은 말이네.
그거하고 똑같은 그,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알면서도 우리가 실천을 근데 못하죠.
근데 이거 말로는 전부 다 해요. 입으로는.
잘하죠.
예.
예.
근데 실천하라 그러면요, 몸 안에 그게 완전히 자기 믿음으로 성화를 해야 됩니다. 나는 그래 하고 완전히 행복지수 육 개월이다.
음,
내가 돈 벌러 육 개월이다. 그럼 육 개월 지난 다음에 내가 또 뭐하냐. 또 다른 몸의 만족을 위해서 또 다른 걸 한다. 이렇게. 그 몸 위주로 사는 사람의 특징이 욕심이 끝이 없다는 그런 식으로 하염없이 반복을 하거든.
음, 음.
그래서 그,
그렇다면 버림의 미학이 꼭 욕심을 없으라는 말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래서 만족하는 범위를 자기가 딱 설정해 놓고, 예, 예, 요까지만 나는 만족한다 하면 그 이상으로는 처음부터 들어오는 대로 버리라 이 말입니다.
아, 만족하는 범위. 예. 아, 들어오는 대로 내보내라.
들어오는 대로 버리라. 그럼요.
예, 내보내라.
지금
돈도 그렇고, 쾌락도 그렇고, 모든 것을, 아,
그렇고 모든 것들은 몸 중심으로 가되 내가 제대로 만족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추구하는 목적이, 그 목적이 달성이 되면은 그 다음 목적을 바라지 말고 그 이후에 내가 행, 얻고 들어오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버려라.
네. 만족하는 삶을 위해서는, 음, 버림의 미학이.
그게 버림의 아름다움이다. 버림의 미학이다.
아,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와, 그러면은 뭐 추구하지. 돈 그것처럼 추구하지 말라는 거냐.
음.
그거, 그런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뭐 오감을 만족시키는 그런 것도 추구를 하되, 어느 범위 이상, 만족의 범위를, 범위 이상이 되면 다 소유하려 하지 말고 내 보내라.
No. 예, 예. 음. 음.
자, 문화도 나누고, 티켓도 여러 장 있으면 옆에 나눠주고, 그죠?
그렇죠. 어. 음.
돈도 있으면 나눠주고, 그것이 버림의 미학이고, 내 보내라.
그래서 이 버림의 미학은 우리가 옛날부터 중용과 똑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다 필요한 만큼, 내가 살 수 있는 만큼, 나머지는 공짜다.
네. 그만큼을 우리가 근데 기대치를 나는 요만큼인데, 이만큼으로 생각하고 더 하려고 문제가, 병이 나고 문제가 생기고.
어, 어. 그러니까 참 그렇게 자꾸 이제 생각으로 목표치를 높게 잡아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일억을 목표로 하면 하, 저 먹고 사는 데 지장 없다 이러면 될 텐데 그 일억 넘으면 또 생각을 합니다.
네.
아유, 일억이 더 생겨가지고 내 자식한테 또 오천, 오천 떼줘야지 하고 또 일억 더 만들었단 말이지.
음, 네,
그럼 이거 만들라고 내면으로는 좋은 일을 해가지고 좋은 데 쓰겠다 하고 착각을 하고 자기를 속이지만은 그 내면에는 끝까지 내가 저장하고 내가 많이 가져야 한다는 철저하게 자기중심적 사고방식, 이게 자리를 잡고 있다고.
네. 아, 음.
그래서 목표를 한 거 딱 있으면 나머지는 자꾸 버리세요, 이렇게.
우리가 공부의 범위를 정하고 그 목표를 정하지만 만족의 범위를 생각해 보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보니까 버림의 미학이 결국은 만족의 범위를 내가 조절하는 것이다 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렇죠. 오케이.
아, 만족의 뭐 버림의 미학 이꼬르 만족의 범위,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걸 해가지고 그 이상의 자기 자신을 갖다 조금 더 생겼을 때는 버리고 덜 생기면 내 몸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잖아요.
예. 원동력, 그리고 움직여서 추구는 하고.
어, 내 몸을 움직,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는 원동력은 그대로 움직이되 목표를 넘어, 넘어서게 되면 나머지는 버릴 줄 알아야 한다.
음. 아, 여러분 좋은 걸 깨달았습니다. 버림의 미학은 결국은 만족의 범위를 우리가 조절하는 거라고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족의 범위가 각자 다른데요. 어느 것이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만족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이.